자, 보자. 이천이십 대비 유월 모평 십칠 번인데 지금은 무슨 문제냐면 산과 염기를 섞는 중화 반응에서 지금 단위 부피당 음이온수를 줬기 때문에 전체 부피 곱해가지고 어때? 전체 이온수를, 총 이온수를 알아서 따지면서 푸는 문제야. 뭐 대표적인 문제고, 자, 한번 봅시다. 지금 봐봐. 에이치씨엘과 엔에이오에이치가 있었는데 에이치씨엘을 십 밀리리터를 넣었더니 단위 부피당 A이온, B이온이 사, 영. 근데 여기서는 봐봐라. 엔에이오에이치에서 음이온은 씨엘 마이너스밖에 없어. 여기서 엔에이오에이치, 아, 에이치씨엘에서는 씨엘 마이너스밖에 없고 엔에이오에이치에서는 오에이치 마이너스밖에 없지. 둘 중에 하나일 건데 지금 여기서는 에이치씨엘밖에 없는데 A이온이 있으니까 A이온이 뭐야? 씨엘 마이너스고 음이온은 오에이치 마이너스일 거야. 자, 그 다음에 단위 부피당 지금 봐봐. 전체 십 밀리리터 있는데 A이온이 단위 부피당 사래. 그러면은 총 이온수 있지? 총 이온수는 어떻게 돼? 사에다가 십 곱해서 나는 사십, 사십 개라고 상대적으로 보고 시작을 할 거야. 그럼 여기다가 씁시다. 지금 에이치씨엘이 있는데 지금 봐봐. 씨엘 마이너스가 사십 개 있대. 그렇다는 얘기는 H 플러스도 사십 개 들어왔다는 뜻이지. 얘가 지금 나 상황이야. 자, 거기서 지금 뭘 붓냐면 엔에이오에이치를 부어. 그래서 오에이치 맞춰주고 Na 플러스 맞춰주고 부었더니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이가 됐어. 하지만 우리는 요거 총 이온수로 바꾸자. 총 이온수는, 근데 봐봐. 총 이온수는 A 이온은 씨엘 마이너스야. 에이치씨엘에 엔에이오에이치 들어온다고 해서 씨엘 마이너스 바뀌니 안 바뀌니? 안 바뀌어. 얘는 아까 그대로 갈 거야. 여기서 봐봐. 섞었다고 하더라도 얘는 그대로 온다는 얘기란 말이야. 근데 이게 단위 부피가 이라고 했으니까, 단위 부피가 이라고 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십에 얼마만큼 더 들어왔니? X만큼 더 들어왔지. 십에 X만큼 더 들어왔어. 그럼 여기가 이십이니까 X는 십이겠다. 자, 그러면은 이것도 알 수 있어. 지금 X는 십이야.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도 써놓을까? 에이치씨엘은 전체는 이온수가 사십인데 사십이 십 밀리리터 속에 들어있었지. 그러니까 얘는 뭐 일 밀리리터당 사로 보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엔에이오에이치는 봐봐. 지금 X가 십이라고 했어. 십 밀리리터 들어왔을 때, 자 봐봐. B이온이 사래. B이온이 사래. 그러면은 얘는 아까 십 밀리리터라고 했는데 지금 이거 살아남은 게 오에이치 마이너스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사만큼 단위 부피당 사만큼 살아남았다는 거는 원래 있던 에이치씨엘 부피에다가 얼마만큼? 엔에이오에이치 부피가 더 들어온 전체 부피지. 이게 팔십이란 뜻이야. 사십에서 여기 봐봐. 뭘 뺐, 여기 전체가 더 크겠지. 왜냐면 지금 여기 염기성이니까. 얘에서 얘를 뺐더니 얘란 얘기는 여기는 백이십, 여기는 백이십, 백이십. 자, 이렇게 돼 있지. 얘는 그대로 내려오고 지금 다의 요 수용액 속에는 뭐가 엔에이오에이치가 백이십 개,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팔십 개, 씨엘 마이너스가 사십 개 들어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봐봐. 그러면은 얘도 봐봐. 얘는 지금 얼마 들어온 거야? 십 밀리리터 들어온 것 속에 뭐가 있었던 거니? 요거 조심. 요게 아니지. 백이십 개가 들어있었던 거니까 얘는 단위 부피당 십이가 들어있는 거네. 약 세 배꼴로 농도가 높다는 뜻이야, 얘가. 자, 그 다음에 자, 마지막으로 라에 다시 에이치씨엘을 집어넣어. 다시, 다시 H 플러스와 씨엘 마이너스가 들어와. 자, 씨엘 마이너스가 들어와서 반응을 했더니 이번엔 또 얘가 없어졌어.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더 많든, 많다는 얘기고, 그치? H 플러스가 오에이치보다 많다는 뜻이고, 여기는 뭐 중성일 수도 있고 산성일 수도 있고, 어쨌든 그건 좀 이따 따져보고. 자, 보자. 이번에는 에이치씨엘이 Y만큼 들어왔어. 근데 봐봐라. 아까 우리가 에이치씨엘은 일 밀리리터당 사만큼이지. 그럼 요거는 뭐랑 똑같겠니? 사 와이만큼의 입자가 들어오는 거야. 사 와이만큼의 몰수, 입자수가 들어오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럼 여기다가 사 와이라고 써줄까? 사 와이만큼 들어오면 얘도 사 와이만큼 들어오지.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음이, 저기, 어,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없다고 했으니까 H 플러스가 사 와이 마이너스 팔십만큼 있을 거고, 얘는 뭐 영일 수도 있고 어쨌든 요만큼 있을 거야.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크거나 같은 거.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얘는 더하면 얼마야? 사십에다가 사 와이 더하면 씨엘 마이너스는 사십 플러스 사 와이만큼 존재하는 거고, 맞지? 얘는 그대로 지금 백이십 개의 엔에이 플러스가 존재하는 거고. 자, 이때 지금 봅시다. 여기서 어, 단위 부피당 A 이온수가 다시 삼이야. 요거 이용 안 했지. 그러면 얘는 지금 삼인데 단위 부피당이니까 원래 얼마 있었어? 이제 십, 십, 아, 이제 십이 들어온 거에 십이, 십이 있, 있었는데 에이치씨엘에 엔에이오에이치 십이 더 들어왔고 Y만큼 더 들어왔으니까 여기는 이십 플러스 Y겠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나왔네. 미지수는 하나고 식도 하나니까 풀 수 있지. 여기서 풀면은 사십 더하기 사와이가 얼마? 육십 더하기 삼와이가 돼서 y는 이십이 나오네. y가 이십이면 여기는 얼마야? 팔십이고 y가 이십이면 팔십이니까 얘는 영이야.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오에이치 마이너스도 영인데 H 플러스도 영이니까 여기는 지금 중성일 거야. 중성. 얘는 지금 중성이라고. 자, 그 다음에 다 풀지 않았나? 아, 저기 생성된 물분자수. 생성된 물분자수는 봅시다. 작은 거 따라가야 되지. 지금 여기서는 뭐야? 사십 있었는데 얼마만큼 들어와? 백이십만큼 더 들어와서 그럼 물 분자수는 작은 거 에이치 투 오는 사십만큼 생길 거고, 맞아? 그 다음에 여기는 팔십인데 팔십만큼 들어오니까 이때는 물 분자수가 팔십만큼 생길 거고. 자, 봅시다. 자, A 대 B는 이 대 삼이다. 아니야. A 대 B는 일 대 이야. 그래서 이거 안 돼. 일 대 이래. 자, 그 다음에 가에서 단위 부피당 이온수, 지금 농도 관련된 거지. 단위 부피당 이온수는 에이치씨엘 대 엔에이오에이치가 일 대 삼이다. 일 대 삼이다. 맞지? 맞고, 그 다음에 디귿. 라 과정 후에 수용액은 산성이다. 라 과정 후 수용액은 중성이야. 그래서 얘 지금 산성 아니야. 그래서 얘 이 번이야. 자, 그래서 이거는 전형적인 지금 용액 섞었을 때 단위 부피당 이온수 주고 총 이온수 따져가지고 푸는 문제고, 중간중간에 중화 반응 있으면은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큰 거, 작은 거 따져가지고 물 분자수는 작은 이온수에 쫓아가고, 맞니? 남은 거는 큰 이온수에서 작은 이온수 뺀 건데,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면 여기 지금 전체 여기 있지, 단, 전, 섞은 이 결과지, 결과인 결과로, 결과의 단위 부피당 이온수 봐가지고 그게 결과기 때문에 중간에 들어온 거는 어때? 여기 봐봐. 사십을 주고 팔십을 찾았어. 그럼 여기가 백이십인 거야. 중간이 들어온 애가. 그래가지고 그거 통해가지고 엔에이오에이치의 농도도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되니? 여기는 마찬가지로 지금 구경꾼 이온은 안 변하지. 그거 이용해가지고 어때? 지금 들어온 애는 Y 밀리리터 들어오면 사와이라는 입자수가 들어온다는 뜻이고, 사와이라는 입자수가 들어와가지고 얘와 얘를 더했어. 원래 있던 입자수에다가 들어온 입자수를 더했는데 그거는 단위 부피당, 맞니?
이온수가 나왔으니까 그거를 뭘, 뭘로? 전체 부피로 곱해가지고 항상 전체 부피는 이거 조심해야 돼. 처음 거 아니고 결, 결론적으로 다 들어온 거 총 부피를 곱해야 되는 거다. 그래가지고 지금 따져갖고 푼 문제야.